재현이 탐정.
어, 조용히.
자, 벌레를 잡으러 갑니다. 가보자, 재현아.
엄마, 엄마.
응, 응,
나무를 갖다 대면 나무 짐이 흐르니까 나무 짐을 갖다 대면 곤충이 나무 짐을 엄청 좋아하니까 부를 거야, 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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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무 진을 좋아하니까, 그치?
부를 거야.
자, 가봐. 찾아봐. 찾아봐.
어.
자, 엄마 찍어줄게. 들어가봐. 같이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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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자, 들어가자.
위험해, 위험해.
조심조심. 자, 조심조심.
엄마,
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엄마, 이거 써놨는데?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있을 것 같아.
거기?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아래 보자.
엄마!
여기 아래 보자. 자, 여기 아래 보자.
엄마, 여기 말고, 나무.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있을 것 같아.
엄마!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여기 나 있을 그래, 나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방 모를까?
있을 것 같아, 여기.
내가 모를 것 같아.
어디 있을까?
엄마!
어.
나무 짐을 넣자!
응. 응, 여기 있을 것 같아.
넣자! 아니요! 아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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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요. 별로 있는데? 있는데?
와, 이거 봐. 이거 얼마나 비옥한가 봐봐.
지옥인가?
비옥하지?
엄마!
응. 어?
엄마!
여기 애기 있어, 애기.
여기?
여기 애기 자라고 있어.
여기 잘하고 있어?
어, 아니네.
여기 잘하고 있는 게 아니야?
응.
엄마!
응.
이거 들어가는 거 보니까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아니야! 아니야! 건강해요, 출동!
여기 있을 것 같아, 재현이. 여기 있을 것 같아.
엄마, 여기 안에다가 나무를 갖다 대보자.
응. 자, 여기 봐봐. 요 나무에 뭐가 있을 거야.
엄마, 여기 나무를
분명히 먹을 게 있어, 이 나무에.
두드리자. 이 나무를 두드려야 돼.
두드리나 주는 게 아니라 여기 벌레가 있을 거라고.
여기는 나무를 파야 돼. 나무를 파.
음.
나무를 파는 사냥꾼들. 너도 쓰지 않았네. 아, 다행이다. 엄마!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곤충 나왔다가 들어갔어요?
어, 깜짝이야.
곤충 나왔다가 들어갔어요?
어, 깜짝이야, 진짜. 깜짝이야.
누구요?
어, 깜짝이야, 엄마. 너무 무서웠어.
곤충. 왜 깜짝 놀랐어요?
엄마 음료수가 떨어졌어.
음료수가
음료수가 떨어졌어.
떨어졌어.
하, 저 노을 진다.
또,
노을 진다.
노이 왜 지었지?
자, 여기 사슴벌레는 없고 장수풍뎅이도 없고 우리가 다른 벌레가 있는지 보는데 아무도 없어, 지금. 아무도 없어.
왜요?
몰라, 왜 아무도 없지?
엄마, 겨울에는 무슨 벌레가 자라고 있지?
어. 응. 그러니까 겨울 다 죽었나 봐. 왜 하나도 없지?
맞다!
응.
겨울에는 달팽이가 자라는데?
응. 달팽이가 자란다고.
어.
자, 빨리 찾아보자. 어, 저기 있다. 저기 뭐 보인다.
뭐요?
저기 뭐 보인다.
뭐요?
저기 뭐 보여. 재현아, 이리 와.
어?
저기 뭐 보이는데?
뭐야? 뭐야? 보였다가 들어간 거야?
어? 새소리 들려?
어.
새소리 들리지? 애기 새소리지?
어.
새소리 들리지?
어.
헉, 새소리 들렸어?
어, 세상에 들려.
와, 새소리 들렸지? 어! 아, 깜짝이야.
왜요?
어, 무서워, 무서워.
왜요?
나 이거 벌레인 줄 알았어. 나 너무 놀랬어.
벌레인 줄 알았어.
아, 벌레인 줄 알았어. 어.
벌레는 내가 잠자리채로 다 잡아줄게.
잠깐만, 한번 찾아볼게. 자, 여기 들어보자. 여기 들어와. 들어와. 여기 밑에 뭐가 있을 거야, 여기 밑에. 다 밑에 있어.
밑에 있다?
여기 밑에, 여기. 나무 밑에.
나무 밑에?
나무 밑에 있다고 다.
그러면 내가 이걸 갖다 대볼게.
잠깐만. 아, 방구 꼈다.
됐다.
자.
소리 아무래도 알아챈 것 같은데? 한 구멍이 난 거 보니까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 저기요, 누구 있어요?
저기 여기 있는 것 같아, 뭐가.
여기 있는 거.
여기 뭐 있는 것 같아. 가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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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있지?
어.
벌레가 먹은 자국이야, 재현아.
벌레가 먹은?
벌레가 먹은 자국이야, 그치?
엄마!
어.
내가 벌레가 먹은 자국은 여기에 벌레가 분명히 있는 거야.
어. 응. 그치? 봐봐. 어디야?
내가 이걸 갖다 대볼게, 아들. 곤충이 안 물었는데? 더 가까이 해볼게. 엄마 뭐 발견했으면 나한테, 아무한테 대봐.
아무것도 없는데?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